인간은 교화할 수 있을까요? 한 범죄자가 출소한 후 평생을 봉사와 자선에 바쳤다면 그는 죄인일까요? 아니면 의인일까요? 대부분 레미제라블은 빵 좀 훔쳤다가 재수없게 투옥된 장발장 이야기라고 알고 계시는데요. 진짜 이야기는 그 후부터 시작됩니다. 굶주린 식구를 위해 빵을 훔친 대가로 노역장에 수감된 장발장, 쇠사슬을 차고 채찍을 맞으며 비인간적인 노동을 견딘 후 출소했을 땐 복수심으로 가득 찬 괴물이 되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형벌은 끝나지 않았죠. 전과자를 차별하는 세상. 하지만 매일 경멸과 혐오를 받던 발장에게도 손을 내밀어준 신부님이 있었는데요. 장발장은 은혜를 도둑질로 갚습니다. 은식기와 촛대를 훔친 것이죠. 얼마 못 가 경찰에 붙잡히지만 신부님은 경찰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제가 선물로 드린 것입니다.
처음으로 용서와 온정을 받은 장발장은 인간답게 살기로 마음먹고 마들렌이라는 이름으로 개명한 후 다른 도시로 가 구슬 공장을 세웁니다. 그리고 떼부자가 되었죠. 늘 앞장서서 남을 도왔기 때문에 시민에게 성자라 불리며 시장 자리까지 오릅니다. 하지만 그의 정체를 눈치챈 남자가 있었습니다. 바로 경찰 자베르입니다. 법은 정의다, 죄인은 죽어서도 죄인이다라고 믿는 남자죠. 자베르는 끊임없이 마들렌 앞에 나타나 그의 정체를 밝히려 합니다. 한편 마들렌의 공장에서 일하던 여직원 판틴이 있었는데요. 그녀에게 흑심을 품고 있던 공장의 실무자는 그녀에게 어린 딸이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자 판틴을 해고합니다. 판틴은 머리카락도 팔고 치아도 팔아서 생계를 이어가지만 끝내 매춘부로 전락하고 병에 걸리고 맙니다. 자베르를 상대하느라 뒤늦게 그녀의 사정을 알게 된 마들렌은 죽어가는 그녀를 보며 딸 코제트를 책임지기로 합니다. 그날부터 마들렌과 코제트는 가족이 되죠. 몇 년 후 숙녀가 된 코제트는 운명의 남자를 만납니다. 청년의 이름은 마리우스. 불타는 사랑에 빠지지만 타이밍이 최악입니다. 때는 1832년 프랑스 혁명이 터지기 직전이었죠. 혁명가인 마리우스는 거리로 나가고 마들렌은 생각합니다.
만약 마리우스가 죽으면 내 딸은 평생 슬픔 속에 살 것이다. 그것만은 막아야 한다.
결국 마들렌은 마리우스를 구하러 갑니다. 총성이 울려 퍼지는 거리, 마리우스도 총상을 입고 쓰러져 있습니다. 마들렌은 그를 등에 업고 총격을 피해 하수도로 내려가는데요. 그러나 과거가 발목을 붙잡습니다. 그 앞에서 자베르가 기다리고 있었거든요. 당장이라도 쇠고랑을 채울 것 같은 긴장감. 마들렌은 이렇게 말합니다.
나를 체포하시오. 그러나 이 청년을 살리는 것이 먼저야.
그 순간 자베르는 혼란에 빠집니다. 악인이라고 믿었던 남자가 목숨을 걸고 타인을 살리려고 하니까요. 죄인은 영원히 죄인이다라고 믿던 자베르지만 끝내 체포를 포기합니다. 그 후 마리우스는 몸을 회복한 후 코제트와 결혼하고 19년 전에 훔쳤던 빵으로 죄를 배우고 은촛대로 회개를 시작한 마들렌은 비로소 평화롭게 눈을 감습니다. 줄거리를 한 문장으로 요약하면 전과자가 속죄하고 구원받는 이야기라고 할 수 있는데요. 하지만 그 안에는 수많은 주제가 얽혀 있습니다. 그래서 빅토르 위고를 천재라고 부르는 게 아닐까요? 레미제라블은 어떤 이야기인가? 가장 큰 주제는 역시 죄와 용서입니다. 죄는 영원한 낙인인가? 죄인은 교화될 수 있는가? 를 묻고 있죠. 사랑과 희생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장발장은 딸을 위해 자신의 목숨을 걸어서라도 마리우스를 구하려고 했으니까요. 다음으로 위고가 강조하고 싶었던 것은 법과 정의의 충돌입니다. 경찰 자베르는 법을 신념처럼 믿고 따르지만 그가 정의로운 사람인가에 대해서는 선뜻 대답하기 어렵거든요. 사실 줄거리에서 다루지는 않았지만 자베르는 마들렌을 놓아준 후 수사를 선택합니다.
자신이 섬기던 절대 법이 무너졌기 때문인데요. 다소 충격적이지만 이것 또한 문학적 장치라고 볼 수 있습니다. 문학적 장치 자베르의 는 제도의 붕괴를 뜻합니다. 기계적으로 따르던 정의가 스스로를 죽이는 것으로 볼 수도 있죠. 또한 장발장이 훔친 은촛대는 신의 용서이자 인생의 두 번째 기회라고 해석되고 하수도는 속죄의 길, 코제트라는 인물은 희망, 미래를 상징합니다. 위고는 단순히 스토리를 쓴 게 아니라 등장하는 모든 요소를 철학적 장치처럼 배치해 둔 것이죠. 지금까지 빅토르 위고의 레미제라블을 이야기해 보았는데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